어, 이나즈마 레전드 재팬. 오, 전부 다 선수야. 개쩐달.
やってまいりました。
우와 소라카리 펄이다.
夢のカードの実現です。サッカ ー最大の祭典、グランドエキシビション。
어른들이 꼬맹이 양악하는.
그랜드 엑시비전.
今回はなんと世 界一に輝いたメンバーを擁する大人日
이제부터 인하단 시작이네요.
으아!
本代表、稲妻レジェンドジャパン。
이나즈마 레전드 재팬.
対するは前回のホーリーロードの強者たちを中心に構成されたキャプテン松風天馬率いる少年日本代表、新生稲妻ジャパン。
재능충 박해일.
신생 이나즈마 재팬. 잠깐만, 이나즈마, 이나즈마 재팬이라고? 잠깐만, 얘네들이 그러면은 세계대회 편 생기면은 얘네들이 나가는 거야?
この両者がぶつかり合います。果たしてどのような展開を見せるのでしょうか。
오, 이나즈마 재팬 시국이구나.
遠 藤さん、今日は負けませんよ。ああ、胸を貸してやる。
원래는.
ぶつかってこい。
오, 이야, 드디어 성인 엔도와의 싸움이 실현된다.
근데 키나코 가능한 거야?
키나코 원래 안 되지 않니?
어딜 소울도 없는 게 까불어. 신생대 레전드.
자, 엔도씨.
저 시대가 아닌데 키키.
자, 신생 이나즈마 재팬과 이나즈마 레전드 재팬이 지금 스타디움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두 팀 모두 선수 그대로 시합 준비를 하면서 그대로 시합
いよいよキックオフ。
썬더 레전드 코리아는 힐링 샌더
시작합니다. 하크류
さあ止めてみせろ。今だ。
나와라, 성수 샤이닝 드래곤 아무드
アームド。行くぞ。
핫
この程度で何ができる。
白龍、さあどうする。
見せてやろう。
티엠아이 고성능 인디 시리즈는
간다.
ドラゴンブラスタ ー。
십 년 동안 신작이 안 나오고
드래곤 블래스터.
수고하셨습니다. 미션 개수가 유일하게 두 개 키키.
な、なんとゴールの前にディフェンス陣が集結。
아니, 이럴 수가. 골 앞에 디펜스진이 집결. 우와, 디프 정글. 그대로 공은 쓰나미에게.
こっからだぜ。
쓰나미
スパークルウェー
스파클 웨이브 있었어?
大胆不敵。ゴールキーパーの遠藤守が敵陣ゴール前まで上がっている。
엔도 마모루 적진 골 앞까지 올라와 있다.
ブ。まさか仲間を。
ボールが自分のところまで届くことを信じて。
오늘도 공경제하는 엔도키키.
아니! 기가톤 했다! 으아, 막을 수 없다!
決まった。大人日本代表、格の違いを見せつけた。
이것이 레전드의 격의 차이.
すごい、すごすぎる。俺たちだって負けられない。みんなサッカーやろうぜ。
모두 축구하자.
試合の流れをつかむことができるか。
어? 어, 프랑이다. 어, 예쁘다. 어, 프랑 예쁘다. 어, 저게 뭐야? 저게 뭡니까?
분량 끝 키키읍.
誰だお前は。
누구냐 넌?
消えるお前たちに答える必要はない。
이 녀석이?
ディメンションストーム。
디멘션 스톰? 으아!
サッカーなんかもうやめないか。ボール遊びで勝敗を争うなんてくだらないだろ。
야, 우리 공놀이한데 와서 왜 지랄이요?
또 뚫려? 오늘도 자동문 실르케.
어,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극장판에서도 실제 경기 시간이 오 분이었나.
아니, 이게 뭐야? 저게 뭐야? 엘비엑스?
ロボット。
アスタも張り切ってるみたいだね。さあ、ショーの始まりだよ。
쇼의 시작이라고?
観客の避難と援護を最優先に敵エルビーエックスを倒すんだ。
저게 엘비엑스를 쓰러뜨리는 거야.
なぜロボット同士が戦っているんだ。
이상하네. 이게 세계관을 착각한 것 같은데요, 이놈들.
後から来た奴らは俺たちから戦闘を遠ざけているように見えないか。
聞こえますか、サッカープレイヤーの皆さん。
축구 플레이어 여러분,
敵の数が多いんです。撃退するために皆さんの力を貸してください。
우리가 뭘 하면 되죠?
俺たちの力を。
僕らが敵を引きつけます。スコアボードに向かって強烈な必殺シュートを頼みます。
여기서 티엠아이 사 년 동안 신작이 안 나오고 있다.
강력한 필사의 슛.
回路を破壊し、大電流でショートさせたショックで敵のエルビーエックスを倒します。
오,
정각이 지났어.
みんなやってみないか。
해보자고?
なんていうか、彼らは必死に戦ってくれているように思うんだ。
필사적으로 싸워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
そうだな。よし、やってみよう。
아! 파이어 토네이도 더블 드라이브!
여기선 골키퍼 대 축구공 대 볼테구나. 누가 제일 불쌍한 걸까?
이나즈마 브레이크! 라스트 데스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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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난 전류! 우와! 한 방에 잡았어.
よし、作戦完了だ。
어째서 라데존은 롱슛이 아닌 거야.
帰還しよう。
작전 완료.
恐怖、人から心の力を奪う。
세스코 벌레박멸 키키키윽.
어, 프랑. 어, 프랑.
しまった。
天馬、早く逃げろ。
마신 그레이트. 그레이트 더 핸드. 우와.
遠藤さ
엔도.
ん、立ち止まるな。天馬、サッカーは負けない。
어. 안 돼.
일, 이 년 전 영화인데 지금 봐도 간지다.
안 돼. 시합이 끝나버렸어.
축구공 하나로 로봇이랑 비비는 너네가 참 대단해.
허.
さっきはありがとう。
어, 아직 이어지는구나.
一体何が起こってるの？
대체 무슨 일이야?
敵は世界を消そうとしているんだ。
세계를 지우려고 한다고?
天馬くんたちの世界と俺たちの世界は本来出会うことは決してないはずなんだ。
엔도.
원래 없는 세계.
だけどなぜか時空が混乱してつながってしまった。
이어져 버렸다고?
奴らは俺たちの世界でもいろんな場所を消し去って、そこに違う世界のピースをはめている。
つまり敵は世界の組み替えができるほど凄まじい力を持ったものであるということじゃな。
크로스워드 아르노 박사님!
アルノ博士、教えてください。遠藤さんたちは、スタジアムの人たちはどこに消えたんですか？
おそらく彼らは時空のどこかに飛ばされていると考えるのが自然 じゃろう。
히노가 만든 세카이.
다른 시공으로 날려버려졌다고?
敵の正体を掴んで倒すことができれば助けられるかもしれん。
적의 정체를 알아내 쓰러뜨릴 수 있다면 구할 수 있을지도 몰라.
本当ですか？よかった。戦いましょう。消されたみんなを救うために。
오, 크로니클 배틀 완료. 자, 이걸로 마지막 경기. 아, 이거 끝나면 이제 당분간 크로니클 모드도 없잖아. 야, 디스트럭처, 디스터, 디스트럭처즈. 디스트럭처즈. 프랑 없어. 프랑 없어. 프랑이 없어, 여기 안에. 프랑 없죠.
ようこそ私たちの神殿へ。
디엘씨 모드로 해외판 나와졌으면. 이나즈마 일레븐에는 축하할 일이나 고민이 있으면 고엔지가 온다는 이야기가 있다.
허, 허, 프랑이다.
消した人たちを元に戻せ。なぜ世界を消そうとするんだ。
それは世界を救うためよ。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私は世界に不必要な部分を削除し、つなぎ合わせた。世界には存在してはならないものがある。
세계에 존재해서 안 되는 것? 뭐지 그게?
戦いよ。憎しみを生み出す戦いという概念。戦いを消さなければ大切なものが消えてしまうから。
싸움을 없앤다라.
今日ここで全ての戦いを消し去る。
시험을 지워줘.
お前たちの相手は俺の イレブン。
알에스 나올 때까지 크로니클은 봉인이겠죠?
名付けてデストラクチャーズ。
키키으.
디스트럭처즈. 오.
手強いぜ。
존재하면 안 되는 것, 키노.
僕のデジトニアスの力見せてあげるよ。
バン、ヒロ、協力して戦おう。エルビーエックスバトルの方は任せたよ。
우리가 엘비엑스 배틀을 할게. 너희는 축구 시합을 해줘.
ああ、俺たちも必ず勝ってみせる。
<laughs>
ここは頼んだぞ、テンマ。
너희들이 우리 대신 축구 좀 해줘. 싸움은, 싸움을 증오하는 꽃. 자, 가자. 이나즈마 재팬의 출격이다.
필살 펑크션 해보고 싶어.
자, 신생 이나즈마 재팬 대 디스트럭처즈의 시합 지금 시작합니다. 두 팀 모두 입장하면서 그대로 킥 오프!
いよいよキックオフ。
任せて。
素 早い対応。
마츠카즈 텐마 그대로 뚫고 지나가면서 타이요에게 공을 패스!
雨 宮
이케 타이요! 믹시 트랜스!
ミキシトランス。
공명!
雨宮ゴールに迫る。
공명 힘 좀 빌립니다.
孔明、力を借ります。
핫!
天地雷鳴。
전진의 명!
雨宮得点なるか。
아니, 이제 왜 기술 안 써? 나이스!
入った。
いつか太陽の元に出るんだ。
戦って傷つけ合って貶め合って、戦いがどんなに醜く汚らわしいものか知るがいい。
아, 프랑 너무 귀여워요.
好調な展開、さらに突き放せる か。
우리 다음은 뭐 해야 돼? 포커스로 타이어가 승부.
ディフェンスだ。
오, 공 뺏었어. 타이어 간다 타이어.
行くよ。
어, 잠깐, 스파크 해지 드리블 실패. 으아, 타이어 안돼.
気をつ
何をしているんだ太陽。
何って、サッカーやってるだけさ。
얘 둘이 왜 싸워?
キリノ、勝つためだからといって危険なプレーをしてどうする。
そっちこそ。
아니, 얘네들끼리, 얘네들끼리 싸운다고? 그게 목적이었던 거야?
みんな
같은 팀끼리 싸우게 만드는 게 너희들의 목적이었던 거야?
攻め込まれた。
ディメンションストーム。
디멘션 스톰. 키나코. 모찌 모찌 키나코 모찌. 야, 키나코 모찌 키나코. 빗터비 펀치. 우와, 신스케 안돼. 신스케 너 자동문이야 그대로.
少しは分かってきた。戦いの醜さが。
허, 프랑 안돼.
違う、こんなんじゃない。俺たちがやってきたことはこんなんじゃない。
우리가 했던 건 이런 게 아니라고.
생각해보니깐 일본인이 전쟁이랑 싸움이 싫어서 모든 걸 없앤다라 어라. 제이 차 야이 피카츄야.
信頼し合って高め合って、みんなで苦しいことを乗り越えて、その先にある何かをつかむ。それが俺たちのやってきたサッカーだ。
아, 멋지다 마츠카제 캡틴.
싸움에 추함은 결코 추한 것이 아니다.
今は仲間を信じて戦うんだよ。
본인들이 발리면 축구가 아니라고 하는 소년들.
역시 제이의 사카 교주님.
試合の流れをつかむことができるか。
텐마
松風
그대로 올라가라 텐마. 진 카자나 드라이브.
さすがの判断力だ。ナノバナ。
이크얀네 캡틴. 이크얀네. 아, 아 잠깐만. 어 잠깐, 키나코 어떻게 올려야 돼? 키나코 올리기 빡세다. 어 잠깐만, 키나코 올리기 빡세다. 키나코 올라가. 너를 올리기 진짜 개빡세. 야 비켜. 오케이 올랐다. 가자. 익서 캡틴. 핫.
와, 이거를 드디어 볼 수 있다니. 파이어 토네이도 트리플 크래셔. 골! 아,
빨리 하루로 저거 쏘고 싶다.
なぜわからないの？
이야.
あなたたちのためなの。未来のためなの。
근데 왜 굳이 세 명에서 두 명으로 도 충분히 뚫어주잖아.
私の世界は戦争で使われた反物質 爆弾に一夜にして滅んだ。
와 근데 저건 진짜 명슛이 맞긴 하다.
나는 나의 세계는 전쟁에서 사용된 반물질 폭탄에 의해 하룻밤 사이에 멸망했어. 반물질 폭탄?
もう世界には誰もいない。
그딴 걸 쓴 거야?
それがどれだけ怖いことかわかる？私は決意した。自分たちを孤独にした戦争、戦いという概念を世界から消すことを。
근데 저 극장판 페이나 이런 애들 비중이 줄어서 아쉬웠음.
전쟁과 싸움이라는 개념을 세계에서 지워버린다니.
それでもそれでも違うよ。サッカーは戦争とは違う。
프랑 쓰다듬어줘야 한다.
戦って 思いをぶつけ合った先に大きく強い心の絆が生まれるんだ。
페이 비중 너무 적던데 좀 해주지.
그래, 투쟁에서 유대는 태어나는 거야.
어라 뚱뚱한 남자랑 조그만 아이가 생각나요.
落ち着いてもう一点決めたいところ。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자, 가자. 자, 가라 텐마.
任せて。
松風。
간다.
アグレッシブビート。
어그레시브 비트.
戦いは憎しみを生み、人の心を 蝕んでいく。
근데 곧 있으면 텐마의 갓핸드 더블 보겠네.
なぜそんなこともわからないんだ。
本当の戦いは憎しみ合うことじゃない。
진정한 싸움은 서로 미워하는 게 아니야.
悔 しくて泣いたり、嬉しくて笑ったり、そんな気持ちを感じさせてくれる。俺たちは真剣な心と心をぶつけ合ってるんだ。
가자 텐마.
一気にゴール前だ。
핫
ゴッドウィン
거토 윈도
가즈아.
強烈なシュートが放たれた。
가라.
シャイニングホーン。
우와,
ド。よし、まだまだいけるぞ。君たちにだってわかるはずだ。
俺たちは間違っていたのかもしれない。
이 녀석들 슛 한 번에 갱생했어.
戦いを消し去ること、それがフランの望みならと、そう思ってやってきた。でもこのまま憎しみ合って争ってじゃ。
그래도 이 녀석들 착하네.
なぜ戦いをやめる？まだ終わってはいない。
아니 야 프랑아, 너 잠깐만. 너 싸움을 없애고 싶다면서 우리랑 싸우는 건 괜찮은 거야?
얘 빡쳤는데? 잠깐만, 얘 믹시막스랑 암드 감 동시에 썼는데?
아, 개인적으로 극장판 하나 더 나왔음 하는데
人の心にできる闇。あなたたちは敗北して絶望するの。すべて消えろ。
모두 사라져. 이야, 카오스 메테오.
우리도 민맥 암드 쓰게 해줘.
君の心を受け止める。
카오스 메테오 드디어.
가자 텐마.
ゴッドハンドダブル。
갓핸드 더블.
みんな
진짜 텐마는 올라운더다. 난 이걸 볼 때마다
우와!
戦う勇気によって生まれた絆の力。
이게 유대의 힘.
俺たちは諦めない。全部受け止めるんだ。
멋지다. 어. 프랑아, 너 계속 그, 상, 그 상태로 있으면 안 되니? 너무 예쁜데? 막았다. 시합 종료! 이야.
텐마 버전 갓핸드 W 추가됐나요?
뭘로?
さあ、これがこの戦いで生まれた絆なのね。
카오스 암드 개예쁘긴 해.
憎しみ合う争いからは本当の勇気は生まれない。
츠루기, 넌 저기 가서 엎드려 있어.
勇気や絆、それがあればきっと未来だって変えられます。
ごめんなさい。私に気づかせてくれたんだね。
이것이 사랑의 파이어 토네이도
僕たちが気づかせたんじゃない。姉さんの意志さ。
俺たちはフランが呼び寄せた幻。君が君でいるための。
안돼 얘들아, 가지마. 함께 있어준다고 약속했잖아. 왜 떠나려고 하는 거야?
そうだった。私認めたくなかったんだ。自分が一人ぼっちになったこと絶対に認められなかった。
아, 얘들은 이미 죽은 거구나.
やっと受け止められる。自分が一人ぼっちだったってこと。
아니야 프랑, 넌 혼자가 아니야.
天馬、お別れだ。
今度会う時はサッカーを一緒にやろうね。
다음에 만날 땐 같이 축구하자.
ああ、エルビーエックスも。
고치밴드 결성이다.
엘비엑스
기가 차게 함께 있어준다고 했잖아.
やろうぜ。
크로니클 배틀 완료.
근데 환상인데 경기장에서 그 정도의 파워를 낼 수 있던 거야?
아, 이나단 스토리 괜찮았네. 개쩌네.